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보이넥스트도어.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박성호 얼굴 뭐야?
박굴 공격.
아, 성우가 머리를 잘랐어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잘생겼고
이쁘네.
네.
원래 이렇게 머리를 새로 깠는데
이한 씨 그것도 염색을 했어요 최근에?
그 얘기는 <laughs> 몇 번 하지 않았어요, 저희?
그거는 한 달 전에 하긴 했죠.
진짜
예.
아, 오늘 리우 씨의 또 깐머가.
야.
야, 또 오늘 재현 씨의 곱슬곱슬이
확실히 오늘 재현 씨의 볶은 머리가
아, 곱슬이.
야.
와, 운학 씨는
압권이었습니다.
네, 와, 야.
와, 또
아, 운학이는 오늘 그거 너무 귀여웠어요.
이럴 줄 알았어.
그 반다나?
네, 그죠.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아, 반다나 너무 귀여웠어요. 제가 오늘 크롭을 입었는데 거의 처음 입어보거든요.
네. 네.
첫 배꼽 공개.
진짜 불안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배가 이렇게 이렇게 나올까봐 불안해가지고.
네.
명꼽.
명꼽이요?
명꼽 이거네.
그냥 박곱이에요?
박꼽, 리꼽, 운꼽,
바꿔.
니꼽이요?
아, 근데 나 확실히 어제 우리 작품 보니까 그러니까 얘가 진짜 잘 짓더라 별명을.
태꼽. 야, 너 운꼽 꼈다. 박꼽이죠.
너무 재밌었어요.
빡빡이 씨. 아, 박박이 맞다.
박박이에요. 진짜 그때도 내가
형이 그거 박박이라고 웃기는 거조차 웃긴 거예요 사실.
여러분 나무위키에 추가해주세요. 빡빡이.
그럼 지금 한번 복근을 보여드리는 거 어때요 지금?
이함 뽀뽀.
아, 무슨
아, 뭘 지금 보여드려요. 아, 저 그렇게 쉽게 배 보여주는 남자 아닙니다.
농담 농담.
나 아까 수건으로 닦으시던데요?
그니까요.
아, 그건 뒤돌아서 닦아. 이렇게 뒤돌면서 이렇게 닦아. 왜냐면은 이유가 있어요.
네. 네.
이런 거까지 얘기해야 되겠지.
아니 아니 하지 마.
아, 하지 마세요.
아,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한이 귀엽대요. 네, 이한이 너무 귀여워요. 네.
자, 이한 귀여워요, 고마워요.
뭐야?
야, 진짜 칭찬해. 야, 이한아.
뭐야, 귀여움 받고 싶은 거 뭐야? 아니 뭐야?
귀여움 받고 싶은
아니
진짜 뭐야?
거라니.
뭐야?
방금
야, 스산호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아니 뭐야? 코니 뭐야?
가만히 있어 뭐야? 얘. 와.
와 이거 지금 표정 뭐야? 아니 동현이 형이 어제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아, 어우, good boy, good boy.
이건 솔직히 말해도 귀엽잖아.
아, 이거 말해야 돼. 이건 말해야 돼.
이거 말해야 돼.
이건 말해야 돼.
이건 말해야 돼.
아니, 밥 먹으려고 편의점 가려고 갔는데 갑자기 이쪽 보면서 형, 근데 나 진짜 다음 생에 막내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그거.
이래가지고 그랬더니 운학이가 해!
아, 그거.
해! 해볼래? 지금 시작해 지금.
진짜 큰일 나.
아, 하루만 해보던지.
형 진짜 큰일 나.
그냥 운학이가 행복해 보여가지고 그래서 그냥 해보고 싶다는
아,
운학 씨 막내신 거 어떠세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요즘 근데 전 진짜 요즘
행복한 막내긴 하지.
어제 한 번 더 느꼈어. 오늘 정말 좋은 막내다.
왜요?
왜냐면은 어저께 제가 그 룸서비스 시켜서 밥 먹는데 그 콜라가 제 침대 위에 있었어요.
네.
야, 나 콜라 좀 줄 수 있냐? 그랬는데 침대가 그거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가서 갖다 갖고 올게. 그랬더니 형 어디 있는지 말해줘요. 그래가지고 아니 괜찮아, 내가 갖고 올게.
네.
아니 말해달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기 침대 위에 떨어져 있을 거야 아마. 그랬더니 이렇게 침대를 제 침대를 위를 이렇게 엉금엉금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꺼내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있어요.
아니 운학 씨가 진짜 최고예요.
아니.
진짜 좋은 막내예요
저
운학
진짜.
최애도 운학 씨한테 감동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최고야.
감동이요, 형이요? 뭔데요?
아니 무대 위에서 그 제가 떨어져가지고 눈에 들어왔었단 말이에요.
아, 네네.
그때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눈이 앞에 안 보이는 거예요.
저 아찔했어요, 저.
근데 무대 내려가는데 얘가 계속 제가 옆에 불러가지고 옆에 이렇게 계속 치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살짝 아 좀 나와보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갑자기 막 형 이거 빨리 물에 넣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때 너무 고마워가지고.
치대는. 아니 운학이가 뒤에서 진짜 애가 안달복달하면서 대단히 형이요, 대단히 형, 대단히 형 얼굴이요.
아니 아니 이게 좀 먼 거예요 생각보다 거리가 가는 나가는 길이. 그래가지고
대기실까지 멀었어.
아, 근데 우리 멤버들은 왜 평소에 운학이한테 이렇게 칭찬 안 해주고 왜 이렇게 맨날
아이 착하다 운학이.
왜냐면 저희는 뭘
다들 신데렐라 그래요. 이게 뭐냐면은 다들
아이
츤데레요.
근데 뭐 좋은 거는
착해.
하지 마, 안 하는 거잖아 평소에.
원더도 알면 좋으니까.
저희는 방송에서만 칭찬할 거예요, 운학 씨.
아이 착해 우리 운학이.
좋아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여러분 말하지만 저는 배가 나온 게 아니라 허리가 꺾인 겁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재현이 형.
아, 그거 어떻게 보여줘?
자,
뭐 어떻게?
멈춰. 아니.
자, 비켜드려라.
여러분 제가 허리에 유한 제가 실제로 제가 진짜 말랐는데 여러분 제가 신체적 결함을 하나 말하고 갈게요.
아, 근데 재현이가 사실 말랐어요.
제가 실제로 제가 듣기로는 그 관절과 관절 사이의 유연성이 남들보다 두세 배가 높대요.
근데 허리가 유연해. 이게 결함이 아니야, 유연한 거야. 유연해.
네.
평균 남성분들보다. 그래서 저 허리가 이만큼이 꺾이거든요.
우와, 우와.
그래서 이게 허리가 약간 배가 나와 보여요.
어떻게 나와? 와 진짜.
그래서 이게 배가 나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근데 그림이 왜
배 나온 게 아니라고요.
나중에 장기자랑으로 써먹자라고 하시는데요.
왔다 갔다 한다.
저 그래서 림보 진짜 잘해요.
아 맞아, 림보 진짜 잘해.
저 림보 진짜 잘해요.
아육대 림보 있나요?
아육대 림보 나가면 제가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우.
무조건 1등이에요, 저.
아니 그 거창하게 싹 준비해가지고 거기서 단체로 림보하고 있으면
이랬는데 막 체로 선수
지금 한번 해보죠 림보.
좋겠어요.
보이넥스트도어 선수 대표 명재현.
와.
아 림보 지금 한번 해봅시다.
아, 뭐 지금 해요?
옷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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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걸이로 해, 옷걸이로.
옷걸이 해봐. 해봐.
아이 그러지 말자 우리.
아니 안 들어가겠다 저거.
이한 오늘 기분 어때요?
아니
더운데요.
아, 이한이가 기분이 진짜 좋으면 뭐야 오늘 생일이야? 이게 나와야 돼요.
아 그래, 그거 맞아요.
아, Happy birthday, bro.
이한이 진짜, 이한이 요즘 스케줄 하다가 자기가 기분이 좋다.
이한이가 정말 행복한 날은 뭐야 생일이야? 이게 나와요. 네.
뭐야? 오늘 생일이야?
근데 이게 아주 좋아요 이벤트가.
<laughs> 오늘 이거 하면 스케줄 끝이에요? 뭐야? 오늘 생일이야? 그 다음에 아니 이거 뒤에 한 4개 정도 남았어.
아니 아직 4개 남았어.
갑자기 이렇게 눈이 땅으로 가면서 얘가 이렇게 시무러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번 딱 잡아줘. 아
갈 곳 잃은 눈동자.
오늘 무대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좋아요.
네.
그리고
넌 뭐야?
야 근데 얘가
김이야 뭐야?
뭐야?
이렇게 정리하는 멘트 하는 거
아니 형 이렇게 적극적인 거.
오늘 무대도 이렇게 너무너무 재밌었고 다들 이렇게 하고 하는 이유가 어제
진짜 처음인데?
아 이게
저희가 잠을 많이 잤어요.
뭐야 생일이야?
생일이야?
생일이야? 저희 이제 곧 컴백 준비 마저 열심히 할 테니까요. 저희 9월 9일에 나올 네, 저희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로 포토타임 하고 갑시다 우리.
정신이 없어. 좋아요.
아니 근데 운학이 좀 납작해야 나오는 거예요?
이거 도날드 덕 성대모사 할 줄 아는 사람.
자, 포토타임 빨리, 포토타임 해줘, 빨리 포토타임.
부산이 잘해.
상혁이 할 줄 아는데.
나 도날드 할 수 있어.
한번 해줘.
괜찮나?
어.
뒤보고 할게.
아, 뭘 뒤보고 해. 그냥 해줘.
뭐 뭐야, 잘하는데?
이거 광견병 너구리인데.
그건 뭐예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Let's go.
퉁순이 가자?
다 가만히 있었어.
아, 이 퉁순이 안 꺼낸 지 오래된. 칭빵빵. 안돼 안돼.
컴백하면은 저희 또 이제 개인기 보여드릴 일이 많은 것 같아서 이제 각자 이제 연마 시작했거든요.
아, 진짜 그
그죠?
에 어렵더라고요.
유튜브에 성대모사 잘하는 막 검색하고 있어요 지금.
아직 못 보여드린 게 너무 많은데 네, 연습 중입니다.
무서워요.
연마 중이에요, 연마 중.
네, 이번엔 지코피님 저번에 디스했기 때문에 이번엔 또 제가 또 누굴 디스해야 될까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운학아 오늘은 뭘로 끝내줄 거야?
뭘로? 아 됐어 됐어. 아유 나 또 안 속아.
한번 해줘.
자, 운학 씨.
네?
한번 해줘.
아 진짜, 자, 운학 씨 치킨 갑니다.
그 운학씨를 보여드리면서.
아 오늘 진짜요?
네.
운학 씨 치킨 갑니다.
운학 씨 생일이에요.
저 이거 끝나고 또 위버스에 운하가 또 속냐 올라오는 거 아니죠 진짜로?
아, 아니야 아니야. 자신 있는 거.
자신 있는 거?
멋있는 거.
나 애교 연습한 거 있잖아, 한번 보여드려. 가자.
아 이거는 밥 맛있게 원더 밥 맛있게 먹으세요.
아, 한번 연습한 거 있잖아, 우리 둘이 연습한 거 있잖아.
아, 야.
아, 그거 말고.
왜요?
나가.
아, 우리 연습한 거 있잖아.
뭐 또 뭐?
그거 보여드려 빨리. 그거 숨겨서 뭐 할 건데?
운학이 왔대요.
아, 옳지 옳지.
아.
아, 운학아.
야,
다시 해, 다시 다시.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줘.
아니야, 해줘.
아, 진짜 한 번만.
아, 다시, 다시, 빨리 한 번만 더 해줘.
너무 빨랐어.
운학이 지금 어떻게 이거.
아, 오늘 한 번만.
운학이 한번 해줘.
운학이 왔대요.
A few moments later.
아, 우리 연습한 거 있잖아. 그거 보여드려 빨리. 그거 숨겨서 뭐 할 건데?
운학이 왔대요.
아, 옳지 옳지.
아.
아, 운학아.
아, 옳지.
다시, 다시, 다시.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아니야, 해줘.
다시, 다시.
아니야, 해줘.
아, 다시, 다시, 빨리 한 번만 더 해줘.
너무 빨랐어.
운학이 지금 어떻게 이거.
아, 오늘 한 번만.
운학이 한번 해줘.
운학이 왔대요.
아, 잘했다.
잘했어, 오늘. 잘했다. 야, 흑백으로 나왔어, 지금.
어? 아이, 아 뭐해? 아 뭐해? 진짜 내 흑역사 했잖아.
밥 먹으러 가야, 밥 먹으러 가야, 밥 먹으러 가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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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